서로 네, 셔플.
자, 서로의 덱을 cut and shuffle. 아무튼 사월이 돼버렸고,
스텝부스터 나오기 전에 빨리 또 하나 찍어야 한다.
그리고 문제도 나왔다.
가위바위보!
가위가위보. 자, 성공.
후고 러쉬 듀얼.
러시 듀얼. 한 장 드로우. 하늘의 가호.
뭐?
패에서 몬스터를 좋아하는 만큼 버리고 레벨 십이 넘었다면 두 장을 드로우한다. 코발트 코볼트 효과. 패에서 한 장을 버리고 one draw. 패에서 연마의 침식. 자신 필드에 레벨 사 이 악마족 몬스터를 모두를 보내고 발동할 수 있다. 묘지에 레벨 십 악마족 맥시멈 몬스터를 패로 갖고 온다. 이 턴 자신은 맥시멈 몬스터밖에 공격할 수 없지만 아무래도 좋은 demerit. 연마의 도자. 자신 필드에 이 카드에 몬스터가 없을 경우에 발동할 수 있다. 자신의 묘지에서 맥시멈 몬스터 레벨 사 이하를 고르고 자신 필드에 안면 표시 특수 소환한다. 그리고 두 장을 제물로 종염 마신 디스페라시온을 일반 소환.
아니? 그래도 공격 이천오백이잖아.
세트 end.
떠라우! 카드를 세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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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트하고 차를 마치지.
아니, 여기서 네 장을 드로우. 코발트 코볼트를 일반 소환. 효과. 패에서 한 장을 버리고 one draw. 천사의 자비를 발동. 패에서 세 장을 드로우하고 두 장을 파괴한다. 다시 한번 코발트 코볼트를 소환. 하나를 버리고 한 장을 드로우한다. 한 장 세트. 자, 간다. 코발트 코볼트를 어택.
건방진 녀석! 수비력 천삼백에 보이드베르그 글로뷰르다.
아, 아.
삼백 데미지를 받아라.
데스페라시온 attack.
죽는다.
Attack.
천 데미지를 받아주지.
End.
내장을 러쉬 드로우. 아, 이런 쓸데없는 짓을 해야 된다니. 나는 보이드 코리도르를 발동. 묘지에 어둠수성 갤럭시족이 있기 때문에 패 한 장을 묘지로 보내고 묘지에 어둠수성 갤럭시족 몬스터 한 장을 패로 더한다.
아, 할 마사카?
나는 패에서 다크홀을 발동.
아니! 우와, 왜 다크홀이라고 말하는 거야?
영문면이 다크홀이기 때문이지. 보이드베르그 펠라이다 다크 프로페트 그리고 퓨전! 장의 몬스터를 퓨전 소환하는 것으로 나와라 보이드베르그 아포칼립스. 그리고 아포칼립스의 효, 효, 효과 패를 한 장 버리고 다크홀을 패로 더한다.
어, 왜 굳이 다크홀이라고 하는 거야?
유니바스톰!
끼요.
가라 아포칼립스. 공격력 삼천오백이 된다. 턴 엔드다.
덱에서 세 장을 드로우! 하늘의 가호를 발동해서 종염 마신 디스페라시온을 버리고 레벨 십을 버렸기 때문에 두 장을 드로우한다. 카드를 세트. 그리고 이 카드를 제물로 맞아서 로얄 데몬즈 펑크!
아, 설마.
펑크 효과. 이 카드가 일반 소환하는 턴에 발동할 수 있고요. 묘지에서 레벨 육 이상의 악마족을 패로 갖고 온다. 종염 마신 디스페라시온을 패로 갖고 오지. 막시오 쇼칸! 얘는 좀 생긴 게 일러스트를 보고 에라를 판단하기가 힘들어.
어. 일수가, 어, 그렇습니다.
<laughs> 아무튼 종염 마신 디스페라시온! 카드 한 장을 세트. 디스페라시온의 파워는 사천이다. 어택!
으악! 천오백의 데미지를 맞는다. 내장을 러쉬 드로우!
자, 디스페라시온은 함정 카드로 파괴되지 않고 맥시멈 모드일 때 마법 카드 효과로도 파괴되지 않지. 그놈의 다크홀은 무용지물이다. 그리고 맥시멈 모드일 때는 상대는 세트도 할 수 없다.
알고 있다. 알고 있기 때문에 고민하는 거야. 보이드 코리도르 패를 한 장 묘지로 보내고 묘지에 있는 보이드베르그 글로뷰르 패로 더한다. 보이드베르그 글로뷰르 효과 발동! 묘지에서 어둠수성 갤럭시 세 장을 돌린다. 그리고 이걸로 두 장 제물이 되지.
근데 저 덱이라 사천 넘을 것 같거든.
웃기지 마. <laughs> 소환! 카드를 세트! 카드를 세트! 레퀴엠의 효과! 그리고 턴 엔드다.
내 턴 네 장이 될도록 드로우!
어째서 블랙홀의 힘이 먹히지 않지?
자, 하늘의 선별. 자신 필드에 안면 표시 몬스터 합계가 레벨 십 이상일 경우 발동할 수 있다. 상대 필드에 마법 함정을 고르고 파괴한다.
퓨전이다.
그리고 안면 표시 몬스터가 한 장일 경우 추가로 상대 몬스터 한 장을 고르고 공격력을 천 다운시킨다. 맥시멈 몬스터는 한 장으로 취급하지. 자, 두 장을 세트하겠다. 사천으로 보이드베르그 레퀴엠을 attack!
이천오백이 단다. 사실상 last turn인가.
End.
오레노 탄! 나는 패에서 마법돌의 채굴을 발동. 패 두 장을 묘지로 보내고 묘지에 존재하는 마법카드 보이드 코리도르를 패로 더한다. 보이드 코리도르 패를 한 장 묘지로 보내고 생각해보니까 돌렸구나. 아, 파츠를 돌렸어 이 멍청이. 글로뷰를 패로 더한다. 디멘션 아더즈 수비 표시로 페일라이더를 일반 소환 차례를 마친다.
자, 세 장을 드로우.
음.
여기서 종염 마신 데스페라도의 숨겨진 효과를 발동.
숨겨지진 않았지만
<laughs> 패 맥시멈 몬스터 두 장을 버리고 발동할 수 있지. 상대 필드 카드 하나를 고르고 파괴하는데 저는 뭐 수비 표시 몬스터 파괴하고요. 이 카드가 맥시멈 모드일 때 두 장을 드로우할 수 있음. 다시 한번 디스페라시온으로 어택!
죽을 뻔했다.
엔드다.
오레노 딴! 어째서 통하지 않지. <laughs> 으아, 다크홀!
야, 데스페라시온은 마법 카드 효과로 파괴되지 않아.
<laughs> 다크 프로페트 소환 유니바스톰! 다크 프로페트 효과! 일반 소환 턴에 묘지 어둠수성 갤럭시 쪽을 세 장을 덱으로 되돌리고 발동할 수 있지. 아껴놓을걸 제라토. <laughs> 느낌이 좋지 않더라니. 이렇게 세 장을 되돌리는 것으로 묘지에서 퓨전을 패 넣는다. 그리고 나는 패에서 보이드베르그 페일라이더 퓨전!
야, 두 번이나 퓨전했어.
보이드베르그 아포칼립스!
그래봤자 너의 공격력 삼천오백.
패드 한 장 버리는 것으로 공격이 천이 올라가고 다크홀을 패더하고 이 카드는 이번 턴 카드의 효과로 파괴되지 않는다.
자, 너와 나의 차이 육백.
육백.
<laughs> 이것이 너와 나의 눈높이다.
육백만 <laughs> 있었더라도 그 카드를 세트.
<laughs>
<laughs> 으아, 엔드다. <laughs>
자, 드로우. 죽어라. 어택!
죽여라. 으아, 테라 바뀔걸. <laughs> 패배자의 특권, 그것은 선후공을 정할 수 있다는 것이지.
성공해라, 패배자여.
오레노 단! 카드를 세트. 보이드베르그 페일라이더 카드를 세트. 카드를 세트. 차례를 마친다.
드로우. 세트, 세트, 세트. 두 장은 제물로 바쳐서 종염 마신 디스페라시온 L을 소환. 이 카드는 함정카드 효과로 파괴되지 않는다. 그 말은 즉, 어, 죽어.
나의 비장의 카드가 통하지 않는다는 소리군. 으악!
엔드.
나는 내장 러쉬 드로우 버스트레이 간맨을 뒤집는다. 간맨의 효과 해서 레벨 칠 이상의 갤럭시족을 상대에게 보여주고 너는 빛이 된다. 그리고 상대 필드의 몬스터 수 곱하기 이백 데미지도 주기 때문에 이백도 맞아라. 그리고 버스트레이 간맨 릴리즈 스타 트랜서. 스타 트랜서의 효과, 자신 필드의 앞면 표시 이 카드를 묘지로 보내고 발동한다. 해서 어둠수성 갤럭시족을 특수 소환하는데 그게 레벨 팔이라면 공격력을 사백 올리고 관통을 부여한다. 그리고 보이드베르그 엘리지움의 효과 해서 카드를 한 장 버리는 것으로 상대 몬스터를 뒷면 수비 표시로 하고 그리고 공격력을 오백 올린다.
너,
레벨 제한이 없다. 이 효과는.
너 이 녀석!
<laughs> 이 효과는 레벨 제한이 없다.
<laughs> 수비력 영이란 말이야! <laughs>
그리고 나는 세트해놨던 장착마법 보이드베르그 튜르팡 장착, 공격력이 사백이 올라간다. 아니야, 그렇게 하는 거! <laughs> 아무튼 그래서 토탈 공격력 상승은 사백, 오백, 사백, 즉 천삼백이 올라간다.
죽어라!
삼천팔백을 맞아라. 엔드다.
자, 네 장을 러쉬 드로우!
튜르팡은 상시 관통을 부여한다. 세트론 버틸 수 없어.
자, 간다.
아이, 야, 야! <laughs>
<laughs> 세 장의 카드가 모였다. 맥시멈 쇼칸!
선생님? 이번에 제가 이길 차례인데 약속이 틀린데?
카드를 세트. 사천으로 어택!
으아! 천백!
엔드다.
고마이니 나르요니 라시드로! 아, 어떡하지? 어떡하면 녀석을 이길 수 있지? <laughs> 아, 세트도 있어 심지어.
덤벼라.
보이드 코이도어를 해서 카드를 하나 버리고 묘지에 어둠 속 갤럭시를 패로 더한다. 보이드베르그 글로뷰르를 릴리즈. 스타트랜서. 스타트랜서 효과. 다시 한번 이 카드를 릴리즈하고 아쉽게도 보이드베르그 엘리지움이다. 그래서 보이드베르그 엘리지움은 현재 공격력 이천구백.
지옥 가서도 삼천사백밖에 안 돼.
효과도 못쓰지만 맥시멈 몬스터는 뒷면 수비 표시가 없기 때문이지.
아, 맞아.
모르고 있었던 것처럼 말하다니.
유희왕은 말이야, 효과를 못 쓰면 효과를 발동할 수 없다고.
그러므로 나는 이걸로 차례를 마친다.
자, 러시 드로우. 디스페라시온의 효과 하치도! 자신 패에서 맥시멈 몬스터 두 장을 보내고 상대 필드의 카드 하나를 파괴하는데요. 죽어라 엘리주.
으악!
그리고 맥시멈 모드이면 두 장을 드로우하는 추가 효과가 있다. 그리고 헤비콘다라를 발동해서 카드 하나를 버리고 한 장을 드로우. 하늘의 가호를 발동. 디스페라시온 R을 보내고 두 장을 드로우하겠다. 세트를 하고 디멘시아스를 때리고 이천오백이나 달아라. 엔드다.
나머지 라이프 삼천칠백. 俺のターン!
제라토나 뽑아보시지.
시간을 줘.
덱에서 제라토 말고 이 카드를 무너뜨릴 카드는 없어.
카드를 세트. 마법돌의 채굴을 발동. 패를 두 장 묘지로 보내고 슈르팡을
아, 어떻게든 공격력 올려보겠다고.
세트하겠다. 엔드다.
내 턴 두 장을 드로우. 디스페라시온으로 어택!
삼천. 나머지 라이프 칠백. 나는 여기서 이기고 싶어. 지고 싶지 않아. 드로우.
해보거라.
장 릴리즈 나와라. 보이드베르그 레퀴엠. 세트해놨던 야마타노 츠루기를 발동.
어,
묘지에 있는 레벨 팔 보이드베르그 엘리시움을 덱으로 되돌리고 셔플.
공격력 팔백이 올라간다라.
그리고 한 장을 드로우한다. Dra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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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raw. Trade In을 발동.
오,
두 장을 드로우. 유니바스톰.
그래?
하나는 부셨는데 왠지 두 개가 더 있을 것 같다. <laughs> 페일라이더 다크 프로페트를 소환. 그리고 레퀴엠의 효과. 이걸로 공격력은 구백이 더 상승, 토탈 천칠백 상승, 공격력 사천이백이다. 그리고 두 장을 퓨전! 나와라.
어.
보이드베르그 아포칼립스. 아포칼립스 효과. 펠 한 장 보내고 공격력을 천 상승하고 묘지에 있는 다크홀을 패에 더한다. 그리고 장착한다. 보이드베르그 레퀴엠 사천이백으로 어택!
Reverse card open!
아!
<laughs> 종엄의 절망! 다시 아메포시 맥시멈 몬스터가 공격을 받는 상대의 레벨 팔 이하의 공격 선언 시 육백을 지불하고 발동할 수 있다. 공격해온 몬스터를 덱으로 되돌린다. 그리고 맥시멈 모드가 있다면 추가로 상대에게 육백 데미지도 주지.
지엑스 엔딩인가? 으아! 이케! <laughs> 나는 이 승부에 패배한다.
자, 이번에 제가 쓴 덱은 오버러시 팩에서 나온 새로운 맥시멈, 총칭 역마 시리즈라고 하거든요. 그런 새로운 맥시멈인데 무려 맥시멈이 두 종류나 있어요. 일단 메인 맥시멈부터 소개를 하자면 이 친구들은 이제 여태까지 맥시멈들의 단점을 어느 정도 보완해서 나와서 맥시멈 모드가 아니어도 이 카드를 일반 소환했을 때 어느 정도 최저 보험이 될 수 있는 효과를 갖고 있습니다. 서브 맥시멈인 게슈드로스 같은 경우에는 메인 맥시멈을 못 잡았을 때의 보험과 이 친구들을 통해서 묘지에 있는 레벨 십의 맥시멈들을 서치할 수 있게끔 카드들이 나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초기 맥시멈들보다는 확실히 안정성은 더 좋긴 한데요. 이 덱을 하신다고 해가지고 막 다른 옛날 맥시멈과 틀리게 와 갑자기 맥시멈이 매번 잘 잡혀 막 이런 느낌은 아니고요. 그래도 옛날보단 낫네, 딱 그 수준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오늘 제가 써본 덱은 어둠 갤럭시 퓨전축이고요. 장점하고 단점이 확실하게 있는 덱인데, 장점은 기본 싸움을 잘하는 덱이에요. 타점이 낮은 편도 아니고, 그렇다고 효과가 부족한 편도 아니고, 그렇다고 제거류가 부족한 것도 아니고, 레전드 카드인 블랙홀을 여러 번 쓸 수 있다라는 것까지 해서 진짜 완벽한 덱인데 하필이면 상대가 연마네. 기본적으로 덱이 팔 레벨 축이기 때문에 trade-in으로 비싼 칠보선 없이도 덱을 싸게 짤 수 있다는 점도 장점이 되겠고요. 개인적으로 퓨전을 거의 메인이라고 생각하시면 안 되는 덱이라고 생각해요. 퓨전은 거의 덤으로 쓰되 한번 하기 시작하면은 퓨전이 계속 되게끔 도와주는 그런 축이고요. 프로페트가 퓨전을 회수하는 효과가 자체적으로 있기 때문에 퓨전을 자꾸 묻으면서 덱을 순환시키면서 플레이를 하시면은 어느샌가 이기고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는 그런 덱이라고 생각합니다. 러쉬 듀얼을 한번 해보고 싶은데 적당히 세고 적당히 멋있는 거 하고 싶다라고 하면은 추천하는 그런 덱입니다. 끝!